당근에서 샀어요. 스릭슨. 이렇게 이 색깔 이뻐가지고 바로 당근에 새거 같은 민트급이 나와서 바로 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BA비스타 보나 호박 코스를 쳐보겠습니다. 자, 첫 티샷 아주 깔끔하게 날아가면서 개구리도 터트리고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오, 나이스.
요즘에 드라이버 볼 스피드가 좀 늘어서 다시금 재미를 느끼고 있어요.
아, 너무 똑바로 간다.
자, 첫 이글이 나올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5컵 봤어요.
자, 이글 펫.
들어가나요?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첫 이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첫 홀부터 아주 이글로 시작합니다. 자, 볼 스피드가 이제 72 이하는 잘 나오잖아요.
볼 스피드도 나쁘지 않아요. 이게 내리는 건데 방향성도 괜찮고. 이게 수직낙하인가요?
지금 뭔가 깨달음이 있는 홍관장입니다.
아, 이래도 짧으면 안 되지. 와, 세게 쳤는데.
홀 우측 한 컵 반 봤어요.
자, 2홀 버디펫. 자, 짧은 거리 깔끔하게 버디 성공.
이 팀장님 성공하셨군요.
오늘 2홀까지는 컨디션이 아주 좋죠. 자, 똑바로 아주 잘 날아갑니다.
참 좋은데 이거?
지금 이 드라이버 치는 타법은
방향성 무엇이죠?
이제 알려드릴 건데, 이제 수직 낙하를 조금 하는 느낌이에요.
오버하고 같이 물때로.
뭔지 조금 알 것 같아요.
아, 세!
아, 좀 짧았죠?
어디 셌지? 15m만 쳐야 되는데.
우측으로 한 컵 반 봤어요.
자, 버디를 잡을 수 있을지. 아, 아쉽게
홀 좌.
파를 기록합니다.
나이스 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파3 홀인원 도전. 은 개뿔. 드라이버가 잘 맞으면 아이언이 안 맞고,
아이언 이렇게 치지?
아마추어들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최대한 웨지로 넣어보려 하지만, 아, 정말 아깝습니다.
넣어버린다. 온다 했어. 아우.
들어갈 법도 했는데.
잘 쳤는데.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약간
홍 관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들고 내린다.
여기는 267m 파4홀입니다. 양쪽 모두
들고 내린다. 어우, 73.8.
우와, 뭐야 이거. 응?
이게 왜 나오는지 이해가 안 되는 홍관장.
15m 갑니다.
뒤에 자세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이렇게 거리가 나니까 뭐 버디하기가 참 쉽습니다.
옛날 3번 util인데 M2 이게 좀 3번이라서 길었어요. 75S인데 치면 우측으로 밀려서 제가 요만큼 잘랐어요. 제 사무실에 피팅 장비를 사가지고 제가 막 잘라서 막 붙이고 하거든요. 근데 엄청 짧아요. 엄청 짧아. 7번 아이언 같아요.
자, 7번 아이언 치듯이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요.
자, 59.5.
와, 그냥 7번 아이언으로 60 때리는 느낌이에요.
오, 206m.
이게 이만큼 길어가지고 치면 우측으로 밀려서 안 맞았는데 이만큼 자르니까 오,
요런 장비 하나 있으면은 200m 날릴 때 굉장히 좀 유리하겠죠. 자, 좋은 자리로 가는 듯한데요.
좋은 자리. 오케이.
조금 당겨졌지만 좋은 자리.
저는 똑바로 봤어요.
자, 똑바로. 오, 나이스 버디. 자, 들고 45도로 도끼 찍듯이 내려준다. 지금도 잘못 맞았는데,
빗 맞았어요. 빗 맞아도 볼 스피드가 나쁘지 않습니다.
잘못 맞아도
잘 못 맞았거든요.
72 정도는 나온다.
아, 빗 맞았어. 그래도 많이 안 휘죠. 아, 잘못 맞았어.
Rough.
15 들고
자, 5m 짧게 칩니다.
이런 깔끔하게 합니다.
나이스 버디.
5m씩 줄여쳐야 돼요. 5m씩.
자, 저 5m 짧게 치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아, 큰가?
오늘 아이언 너무 똑바로 나갑니다.
아우, 컸다.
우측 5컵 봤어요.
자, 버디 펫. 자, 과감하게 쳤어요.
힘! 아,
나이스 파.
아, 힘이 조금 약했죠, 힘이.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 좀 밀린다.
지금 잡아가는 중이기 때문에 후반전에는 조금 더 볼 스피드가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지금은 정타로 빵 맞은 건 아닌데 볼 스피드에 도움 되는 것 같아요.
기존에 쳤던 드라이버 타법과는 좀 다른 타법이에요.
내리막. 내리막 타야 된다. 그렇지. 더 타야 돼. 내리막.
자, 잘 붙일 거예요.
3.5니까
똑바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m 친다 생각하고.
자, 요 정도 거리는 뭐 톡 쳐도 들어가는 거리. 오늘 퍼터 컨디션도 괜찮습니다. 자, 크로스오버가 좀 되지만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똑바로 잘 간다.
방향성이 좋기 때문에.
아, 좀 땡긴다. 그냥 돌아주면
아이언은 지금 전체적으로 다 땡기는 샷을 구사하고 있고요.
땡겨.
드라이버가 잘 되면 아이언이 안 되나 봅니다.
한 클럽 반 봤어요.
자, 어려운 퍼팅.
약하지? 아.
아, 약해, 약해. 지나갈까봐 쫄았죠.
이것도 잘 맞은 것 같진 않은데 74.5가 나오네?
오, 이번에는 큰 힘을 쓴 것 같지 않지만 볼 스피드는 74.5가 나왔어요.
아, 벙커도 기분 좋습니다. 이게 왜 74.5가 나오지?
힘을 준다고 해서 볼 스피드가 나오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을 바로 보여줬죠.
컸죠? 컸어요. 왜 컸지?
클럽 반 봤어요.
드라이버 잘 쳐놓고 벙커샷 그지같이 쳐놓고 퍼터도 아,
하나 해줘, 하나 해줘.
나이스 파요.
아깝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쳤어요.
아!
아, 핀 좌측으로 시작부터 좌측으로 날아가면서 굉장히 안타까운 아이언샷.
왜 그러니?
홀 좌측 4컵 봤어요.
요것도 파를 기록하겠죠.
하나 해줘라.
많이 벗어났죠.
부탁한다.
아, 오늘 전체적으로 약합니다.
짧네, 짧어.
퍼터가 약해요.
아, 이번 좀 아니다.
오늘 방향성 좋아요.
아, 이거 74가 돼야 올라가는데.
아, 원온에는 실패.
붙인다는 느낌으로.
아, 짧았네.
뭐 요건 넣겠죠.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이번에는 옆으로 돌아주는 샷. 필드에서 사용하는 샷이죠.
잘 맞긴 했는데 어때요? 엄청 똑바로 가죠.
아주 해저드 앞에 딱 잘 떨어졌습니다. 깔끔하게 들어갔죠.
오케이.
요것도 뭐 가볍게 버디를 할 수 있는 거리죠.
좌측 반컵 정도 봤어요.
그렇죠. 나이스 버디.
성공하셨군요.
방향성 좋은데요? 이번에는 방향성이 거리도 아우,
아우.
나이스 버디.
컨시드 버디.
Concede 버디. Nice nice.
근데 이게 소리가 나면 안 들어가요. 끼야 소리 나잖아요. 안 들어가요.
맞습니다. 파3에서 뭐 끼야 소리가 나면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가볍게 휘두른 것 같은데 볼 스피드가 꽤 나왔죠.
지금 74까지 왔어요.
지금 어제 느꼈던 걸 오늘 쓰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연습하면은 더 나올 것 같아요. 올해 안에 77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웨지 진짜 아이언 드라이버가 잘 되니까 아이언이 안 되네.
뭐 제 채널이 요런 맛이 있는 거죠.
웨지는
한 컵 반 봤어요.
독학해서 공유하는 맛.
세냐?
자, 받아주나요?
오, 많이 안 봤는데.
아, 어림없죠? 아, 그래도 버디. 이글 펫은 실패했고 나이스 버디. 자, 마지막 파3 홀인원 한번 도전합니다. 아우, 짧았죠?
아유,
치시면 됩니다.
자, 가볍게 버디하면서 17홀 13언더로 올라갑니다. 자, 파5 마지막 홀
2m입니다.
막홀이니까
파5 이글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자.
자, 충분히 이글을 할 수 있는 파5 짧은 홀
홍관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밟아주고.
올렸다가 강하게 내려준다.
어우, 이번에
와, 제대로 맞았는데.
엄청 잘 맞았는데
76 정도?
이번 건 75, 6은 좀 넘는 그런 힘을 줬었는데
아니야, 아까 게 더 잘 맞았어.
조금 연습하면은 75, 6까지는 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는 한 75, 6 나온 것 같아요. 오, 손에서 느낌이 그냥 빡 나왔거든요. 문제가 심각하다.
자, 이글 찬스 잘 올렸어요. 붙진 못했지만
아이언 원래 잘 쳤는데.
충분히 이글을 할 수 있는 거리죠.
한 컵 봤어요.
자, 이글에서 15언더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오케이.
나이스 이글 15언더.
일단 15개 쳤는데 궁금해 하실까봐 부가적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설명은 다음 편에.
이글에는